오빠 뮤지컬 배우 지망생인데 발성 팁 있을까요? 그냥 일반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이렇게 감미롭게 한다면 뮤지컬 느낌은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좀 더 뻗어나가는 소리로 해야지 뒤에 계신 분들까지 다 잘 들리지 않을까요? 노래는 뭐든지 다 공통이에요. 압력을 잘 버티면 고음이든 뮤지컬 뭐 노래든 평소 발라드 노래든 압을 이 했을 때 이런 압 버티는 힘이 중요해요. 어렵네요. 쉽습니다. 생각보다 쉬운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 이렇게 풍선 불어보세요, 여러분. 풍선 다 불었으면 이렇게 되잖아요. 여기서 노래를 살짝 해보세요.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여기서 노래 해보세요. 그럼 그 느낌을 알 거예요. 호흡 다 빼보세요. 하고 후 다 빼면은 배에 힘이 이렇게 딱 들어가요. 여기 이쪽에 압이. 여기서 이제 노래를 해보세요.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이런 목을 안 잡아요 거의. 숨이 너무 차는데요. 그 숨찬 느낌의 그 버팀이 있어야지 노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노래가 쉬운 게 아닙니다. 어, 노래 부르는데 왜 이렇게 몸이 쉽지? 이러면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. 노래 부르는데 몸이 왜 이렇게 편하지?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. 어느 정도 당연히 불편감이 있어야죠. 성대가, 성대 압을 버텨줘야 되고 몸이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. 아무튼 잘 자요.